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뮤티슬라임의 버터박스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진짜 보여드리기 전에 가성비 짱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요즘은 알찬 구성의 슬라임 박스가 많이 나오는데요. 오늘 이 뮤티슬라임의 버터박스는 이만 구천구백 원에 무려 슬라임이 여덟 개나 들어있습니다. 용량도 커요. 이백십 밀리리터 용량의 버터 슬라임이 여덟 개니까 굉장히 양이 많은 거죠. 그리고 그게 다가 아닙니다. 이 이만 구천구백 원 버터박스에다가 백 원을 추가하잖아요. 그러면 보너스 슬라임 세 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이 세 개의 슬라임을 마지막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보너스가 또 있어요. 이렇게 예쁜 인형도 들어있고 또 이렇게 슬라임 토핑도 들어있어서 클리어만 있으면 예쁜 슬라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파츠도 들어있습니다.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버터 슬라임은 민트 뮤티바예요. 색깔 진짜 예쁘죠? 민트색이 정말 선명한데요. 오, 안에 이렇게 초코, 뭐죠? 초코 토핑도 들어있어요. 어, 신기하다. 토핑이 초코 가루도 들어있고 초코 스펀지도 들어있어요. 꺼내볼게요. 이 버터박스는 모두 버터 슬라임이기 때문에 사실 질감이나 색깔이 좀 궁금하거든요. 오, 얘는 엄청 쫀쫀한 느낌의 버터 슬라임인 것 같은데요? 헉, 색깔 진짜 예쁘죠? 민트색이 정말 예쁘고 또 초코랑 잘 어울려요. 이거 베라에 가면은 그 민트 초코칩 있잖아요. 딱 그 아이스크림 색깔인데. 와, 색깔 진짜 예쁘네요. 그리고 정말 딱 아이스크림 콘 느낌이에요. 두 번째 버터 슬라임은 뮤티델리아예요. 여러분, 이 이름 뭐 딴 건지 아세요? 아마 마이맘 느낌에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딴 것 같은데 딸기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핑크색인가 봐요. 딸기랑 크림이랑 섞으면 핑크색 되잖아요. 오. 아까 민트는 토핑이 있어가지고 통에서 플레이하는 거 못했는데 이 딸기는 없어가지고 어우, 바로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진짜 예쁘죠? 오, 약간 크라상 느낌 나게. 아유, 벌써 흘렀네. 어머, 어떡해요. 저 손 파묻혔어요. <laughs> 조금 통에 손을 담그고 있었더니 손이 파묻혔어요. 자, 잘 떼줄게요. 진짜 버터박스라서 그런지 색깔이 다 너무 예뻐요. 색깔 표현도 되게 잘 되고 느낌도 좋아요. 뮤티델피아에는 이렇게 sprinkle하고 딸기 파츠가 들어있어요. 오, 색깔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토핑이 위에만 얹어놔도 컵케이크 같은 느낌이 나네요. 그럼 플레이 해볼게요.
오, 이 버터 슬라임에 sprinkle이 섞이니까 굉장히 예쁜데요. 약간 이 슬라임은 뭐지? 무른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말랑거리는 느낌이어서 제 손엔 살짝 붙는 느낌이에요. 근데 플레이 잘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될 것 같고요. 또 양이 많아가지고 플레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니까 진짜 와, 아이스크림 전문점에 있는 그 딸기 아이스크림 같죠? 세 번째 버터 슬라임은 옥수수 뮤스테라 슬라임이에요. 아우, 발음 좀 어려웠어요. 옥수수 카스테라 슬라임인데요. 완전 고소하고 맛있는 버터 슬라임일 것 같은데 색깔이 와, 완전 샛노란색이에요. 개나리색 아시죠? 개나리색. 완전 그 느낌이에요. 꺼내볼게요. 와, 오늘 슬라임은 다 색깔이 선명하고 예쁘네요. 이번에는 정말 또 다른 질감의 버터 슬라임이 나왔는데요. 일단 향기가 정말 옥수수 향 뿜뿜입니다, 진짜. 와, 그리고 오, 아까는 좀 묽은 느낌의 버터였다면 지금은 고정이 잘 되는 느낌의 버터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공기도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고. 오, 버터 슬라임인데 기포가 정말 잘 생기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송보송한 느낌이 들어요. 아, 집에 벨소리가 들리는데 왜 마이린이 문을 안 열죠? <laughs> 저 지금 찍고 있어서 못 나가는데. 아, 여러분, 저 영상 마무리하고 요 슬라임 마무리하고 <laughs> 문 열어주러 가야겠어요. 파츠도 들어있어서 같이 넣어봤는데요. 와, 옥수수 버터 슬라임에 옥수수 파츠 진짜 잘 어울리죠? 게다가 이 슬라임은 옥수수 향이 세가지고 진짜 옥수수가 들어있는 느낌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파츠까지 있으니까 진짜 옥수수로 만든 것 같아요. 어, 어떡해요. 너무 구수한 향기 나요. 네 번째 버터 슬라임은 뮤티체리 슬라임이에요. 색깔 진짜 예쁘죠? 오늘 슬라임 박스는 진짜 색깔이 짱이에요, 짱. 어, 소리 너무 좋네요. 그리고 지금 슬라임을 꺼내는데 향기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어머, 어떡해요! <laughs> 슬라임 날라서 <laughs> 티셔츠에 붙을 뻔했어요. 아, 다행이다. 옷엔 안 묻었어요, 다행히. 어, 엄청 폭신폭신한 느낌의 슬라임이에요. 오! 버터가 이렇게 랩이 잘 안 돼가지고 바풍이 아주 잘 되진 않는데 좀 두껍게 하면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양이 많으니까 랩이 두꺼워서 이렇게 바닥이 안 보이죠? 조금만 잡아서 랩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요 느낌이잖아요. 버터 슬라임 랩하면. 근데 이백십 밀리리터 통이니까 이렇게 랩을 하면 두꺼워서 바닥이 안 보이는 이런 랩이 돼요. 그리고 색깔도 체리 색깔이지만 향기가 정말 새콤하고 상큼한 향기가 나요.
버터 슬라임은 진짜 모든 슬라임을 꽃으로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의무감이 드는데요. 또 예쁜 파츠가 들어있어가지고 꼭 이렇게 슬라임 꽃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체리 딱 얹어주면 체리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 체리 음료 같기도 하고 진짜 잘 어울리죠? 네 번째 버터 슬라임은 뮤티라떼 슬라임인데요. 색깔이 진짜 커피색이네요. 오, 라떼라고 하기에는 좀 진해 보이는데 약간 카페 모카 색깔 같기도 하고 진짜 초코가 들어간 그런 커피 색깔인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의 버터 슬라임일지 궁금하네요. 진짜 이 이백십 밀리리터 대용량은 진짜 콕콕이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기포가 크게 생겨서 오, 오, 바풍이 죽질 않네요. 얼마 안 있으면 설날이잖아요. 제가 마이린한테 세뱃돈을 얼마를 줘야 될까요? 마이맘은 그게 고민인 거예요. 왠지 천 원 단위는 안 될 것 같고 만 원 단위는 너무 커서 이만 원? 삼만 원? 이 정도면 리니가 좋아할까 싶은 거죠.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데 마이린에게 세뱃돈을 얼마나 주면 좋을까요? 여러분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어머, 그 사이 라떼가 완성됐어요. 어, 여기다 휘핑크림까지 얹으면 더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 커피 딱 얹어주면 와, 커피 모양 파츠가 너무 귀엽죠? 여섯 번째 버터 슬라임은 버터 뮤티라고 써있는데 여기 보면 키캣 그림 보이시죠? 아, 이 초코 진짜 좋아하는데 역시 초코색 슬라임이네. 오, 토핑이 들어있을 줄 몰랐어요. 그리고 엄청 말랑말랑한 느낌의 슬라임이네요. 아, 여기 뚜껑에서 떨어졌어요. 오, 귀여워. 통에서 쑥 나올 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슬라임이. 초코 슬라임이고요. 어, 토핑 어디 갔지? 여기 보면 이렇게 하얀색 스펀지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플레이할 때 더 폭신폭신한 느낌 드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렇게 콕콕이를 잘 안 해주면은 어떨 때는 이렇게 바풍하려고 그러면 확 따라와가지고 오, 플레이가 좀 안 될 때가 있죠? 와, 진짜 부드럽고 향기 짱이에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만지고 있으니까 초코향이 솔솔 올라오네요. 이번 마이린 아빠 생일 때 저희 집에 초코 케이크 많이 생겨가지고 진짜 케이크 많이 먹었는데 진짜 그 초코 케이크 향이 나는 그런 슬라임이네요.
이렇게 스펀지 토핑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만질 때 더 폭신폭신하고요. 또 이렇게 볼록볼록 나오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맛있는 초코 파츠도 들어있어가지고 와, 이거 진짜 베이커리에서 파는 케이크 같아요. 일곱 번째 버터 슬라임은 뮤티 흑임자인데요. 여러분 흑임자 뭔지 아시죠? 흑임자는 검정깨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어머, 회색깔의 슬라임이 들어있어요. 근데 뚜껑에 껴있던 게 이렇게 다 가루로 떨어졌네요. 회색깔의 슬라임 약간 생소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플레이 하려고 보니까 예쁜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느낌인가요? 흑임자. 흑임자 죽도 맛있고 흑임자 인절미 진짜 맛있는데, 근데 흑임자는 먹을 때 문제가 있어요. 맛은 있는데 먹고 나면 치아 사이에 너무 껴가지고 <laughs> 그게 좀, 좀 곤란하죠? 이렇게 플레이하다 보니까 향기도 진짜 흑임자 떡 냄새나요. 흑임자 고물이죠, 사실은. 그리고 아주 작은 가루들이 들어있어서 흑임자 가루처럼 보여요, 진짜. 오. 그리고 좀 묵직한 느낌의 버터예요. 결이 되게 잘 생길 것 같아요. 좀 묵직하고 이렇게 늘릴 때도 약간 힘이 들어가거든요. 다른 버터 슬라임하고 다르게. 여러분 역시 결이 진짜 예쁘게 생기죠? 어떡해요. 흑임자 향기 점점 올라와가지고 고소한 냄새에 푹 빠질 것 같아요. 여덟 번째 버터 슬라임은 뮤티스비예요. 거기서 나온 핸드 버터인데요. 오, 색깔이 뭔가 이렇게 오묘한 색깔이에요. 핑크 같기도 하고 베이지 같기도 하고 진짜 손에 바르면 피부에 착 붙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꺼내볼게요. 통에서 꺼낼 때마다 같은 버터 슬라임인데도 좀씩 다른 느낌이거든요. 뭐 점토가 많이 들어갔냐, 클리어의 비율이 어떠냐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 마이맘 이 색깔 좋아하는데 색깔 예쁘네요. 핑크 같기도 하고 베이지 같기도 한 느낌 여러분 아시죠? 그 느낌 아시는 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오, 기포가 많이 생겼어요. 어, 늘리기 할 때 기포가 많이 생기네요. 손에 잡히는 느낌도 좋고요. 오, 색깔 너무 예쁘다. 오늘 이 슬라임 색깔이 마이맘 취저 색깔이네요. 제가 처음에 인사할 때 백 원에 세 개짜리 슬라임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첫 번째 슬라임이에요. 와, 예쁜 통에 들어있고요. 또 클리어 베이스입니다. 오늘은 버터 슬라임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제 나올 슬라임들은 어떤 걸지 여러분 기대해보세요. 첫 번째 슬라임은 흰색의 클리어 슬라임, 그리고 글리터가 많이 들어있어요. 향기는 플로럴 계열의 향기가 나는데요. 이 글리터가 빛에 따라서 색이 변해서 되게 예쁘잖아요.
랩하면 진짜 예쁘죠? 오. 그리고 클리어가 약간 쫀쫀한 느낌이어가지고 랩이 진짜 잘 돼요. 아니, 이게 삼십삼 점 삼삼삼삼 원짜리 슬라임 맞나요? 이 첫 번째 슬라임 진짜 향기도 좋고 느낌도 되게 좋네요. 그리고 플레이도 잘 돼요. 와, 랩하니까, 오! 바풍하니까 진짜 예뻐요. 오! 바풍도 잘 되고. 자, 마지막 바풍으로 이 슬라임을 보여드린 거 마치고 두 번째 슬라임 보여드릴게요. 보너스 슬라임 두 번째는 짜잔! 클리어 베이스에 민트색 토핑이 들어있는 슬라임이에요. 바로 열어볼게요. 오! 제가 좋아하는 유리 글리터가 숨어 있었어요. 아싸! 자, 이렇게. 오, 벌써 소리가 좋죠? 토핑 꺼낼 때 굉장히 크런치한 느낌이고요. 이 윗부분 클리어는 이렇게 유리 글리터가 좀 몰려 있어요. 그래서 랩을 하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보이고요. 아래는 어떤 토핑일까요? 동그란 플라스틱 진주 같아요. 근데 소리가 되게 좋은데요? 말랑말랑하지도 않은데 토핑 소리가 진짜 좋아요. 기포도 잘 생기는 것 같고. 아, 이 보너스 슬라임들은 향기가 다 좀 강렬한 편이네요. 플로럴 계열이라서 약간 향수나 바디 샤워 같은 느낌도 들고요. 또, 음, 꽃향기 같기도 해요. 클리어 슬라임의 유리 글리터 페이퍼하고 요 민트 색깔 볼 진짜 잘 어울리네요. 아니, 여러분, 이 슬라임이 보너스 슬라임이라니 믿겨지시나요? 보너스 슬라임 세 번째는 짜잔! 예쁜 노란 색깔 슬라임인데요. 열어볼게요. 어떤 느낌일까요? 일단 토핑이 들어있는데, 아, 토핑이 스펀지가 들어있고요. 조금 말랑말랑한 느낌의 클리어 슬라임이에요. 아까 클리어 슬라임도 되게 쫀쫀했었거든요. 오랜만에 이 벌꿀 스펀지 들어있는 슬라임이네요. 와, 노란색도 투명하고 진짜 예쁘죠? 스펀지가 들어있어서 막 슬라임이 엄청 탱글탱글해요. 막 튀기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약간 띠용띠용 하는 느낌이 있어요. 아, 토핑이 있으니까 바풍은 쉽지가 않네요. 클리어 쪽으로만 한번 해볼게요. 클리어가 노란색이라서 되게 예뻐요. 오, 바풍 완전 잘 돼요. 화면에서 많이 빗나갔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클리어 쪽만 좀 모아가지고. 아, 찢어졌어요. 랩하다. 이런 안타까운.
어, 랩은 진짜 잘 되고 바풍도 잘 돼요. 세 번째 보너스 슬라임까지 보여드렸는데요. 보너스 슬라임까지 진짜 퀄리티 짱이죠? 여러분 보셨나요? 오늘 슬라임 진짜 많죠? 그리고 백 원의 보너스 세 개 슬라임도 진짜 예쁘잖아요. 버터박스 안에 버터 슬라임 여덟 개, 그리고 백 원의 보너스 클리어 슬라임 세 개까지 진짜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슬라임 박스였어요. 마이맘은 다음에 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